자, 지금 시간이 2023년 4월 13일 목요일 오전 9시 12분입니다. 코스피 200 지수 330.57. 예. 전반기 8월 고가는 아직 못 넘었습니다. 자, 월봉은 윗꼬리가 살짝 달렸고요. 주봉은 볼린저 밴드 20 상단선 위에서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자, 일봉은 저가를 깼습니다. 예, 저가를 깨서 저가 투자 심리도가 이제 내려가죠. 예, 오늘부터 내려가요. 그리고 상단선이 얼마 있냐? P3 331.57 44까지 찍었어요. 예, 57의 상단선이 있습니다. 이제 저가 투자 심리도를 올릴 수 있는 날은 오늘이 목요일, 금요일, 월, 화, 수, 다음 주 목요일이에요. 다음 주 목요일에 저가를 못 올리면 이제 월말까지는 저가 투자 심리도는 계속 내려갈 거니까 지금보다는 낮은 위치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종가가. 예. 오늘이 이제 첫 번째 하락 시도하는 날이죠. 종가 내려가고 저가 깨졌고 고가까지 못 넘으면 이제 하락의 첫 번째 봉이 됩니다. 예, 선물 예, 살짝 내리고 있고 여기 볼밴 20 상단선 말씀드렸죠? 거래량이 위에 있고 예, 투자 심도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20 상단선은 넘기 힘들다고. 근데 특이한 게 이게 넘기 굉장히 힘든 구조거든요. 근데 안 떨어져요. 예? 안 떨어져. 그냥 여기에 계속 붙어 있어요. 여기도 저가 깨졌습니다. P5, P3이죠? 네, 333.15. 여기가 이제 상단선이에요. 어쨌든 하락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코스피. 네, 여긴 찍었죠? 네, 여기는 못 찍었나 보다, 아직. 찍었네요. 네, P5 상단선을 찍었습니다. 윗꼬리 좀 달고 있고요. 네, 볼린저 밴드 나간 거, 이건 과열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과열을 해소하고 있어요.
상단선은 P5니까, P3이니까 2549까지는 이제 반등할 수도 있는 거죠. 어쨌든 이제 저가를 깼기 때문에, 예, 투자 심리도상으로는 하락 스타트라고 봐야 돼요. 자, 코스닥 분기봉 보겠습니다. 예, 분기봉. 자, 상단선 넘었죠? 예, 그러면 이건 매도라고요. 상단선을 넘으면 매도. 넘어도 1구간이에요. 그러니까 매도. 자, 여기도 상단선 넘었으니까 매도. 그죠? 주봉은 볼린저 밴드 20 상단선 넘어갔으니까 이제 회귀하는 거죠. 음봉으로 마감하면 제가 봤을 때는, 예, 상승장은 끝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이게 음봉으로 끝나면 지금 몇이냐 이게 90, 80, 90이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하락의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보다 이제 더 심각한 게 에코프로예요. 에코프로는 100입니다. 에코프로는 100이기 때문에 에코프로가 앞으로 9주 동안 하락하면은, 예, 코스닥도 계속 내리겠죠. 그런 구조예요. 자, 일봉은 저가 깨졌으니까 오늘 매수 못하죠. 내일까지 주봉이 음봉으로 끝나는지가 중요해요. 음봉으로 끝나면 뭐 다음 주에 기술적 반등이 한번 오긴 오겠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이제 하락 쪽으로 기울지 않을까라고 판단됩니다. 자, 돈의 흐름을 볼 건데요. 자, 개인이 294억을 사고 외국인이 330억을 팔고 기관이 55억을 사고 있습니다. 이게 뭐 엉망진창이에요. 외국인이 선물을 1350억을 사고 있어요. 글쎄요. 어제도 외국인이 선물 매수해가지고 9,733억이 있는데 여기다가 또 매수를 해요. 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금의 흐름을 보면 거의 종잡을 수가 없어요. 현물은 또 팔고 있습니다. 끌어올릴 거면 매수해야 되는데 오히려 매도를 하고 있고, 예, 그런 상황이에요. 자금은 애매하다. 예? 뭐 개인이 엄청나게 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외국인이 선물을 매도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예, 애매한 흐름이라고 보여집니다. 미국 증시는 제가 봤을 땐 분위기가 괜찮아요. 예? 미국 증시는 제가 봤을 땐 분위기가 상당히 양호하게 나왔어요. 여기서 양호하다는 건 하방 쪽에 양호하게 나왔다는 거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봤던 포인트가 지난주 저가를 깨냐 마냐였는데 깼어요. 나스닥 100 지수는 지난주 저가를 깼기 때문에 어쨌든 하방에 대한 의지는, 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걸 이제 언제쯤 현실화 할 거냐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어쨌든 아래로 내려가고자 하는 의지는 오늘 보여준 걸로 일단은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거는 월말까지의 시간이잖아요. 월말까지의 시간인데 그럼 과연 이제 월말까지 어느 정도를 내리고 마감을 할 거냐라는 거죠. 지금 봉만 봐서는 지난달 저가까지 열었어요. 지난달 저가. 그러니까 3월달 월봉의 저가까지 내려갈 수 있는 그 정도의 공간을 이제 확보를 해놓은 건데, 일단은 오늘이 이제 옵션 만기일이잖아요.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사실 뭐 오늘을 위해 한 달을 준비한 거잖아요. 외국인도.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뭐 자기 맘대로 할 것 같고요. 오늘은 특별한 기대감은 없습니다. 지금 나스닥 지수 주봉은 음봉이에요. 아래 꼬리조차 없는 음봉입니다. 지금 우리는 장대 양봉인 거죠. 근데 이런 장대 양봉이 미국 그 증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봉상 이런 봉이 없어요. 예. 주봉도 그렇고 보시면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뭐 다우지수, S&P 지수, 나스닥 지수 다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생긴 봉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그냥 모든 걸 다 무시하고 오로지 그냥 돈으로 지금 배팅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저는 상식적으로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뭐 보시는 분들이야 뭐 이 상승이 당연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국내 증시만 보면 당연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해외 지수랑 한번 엮어서 보시면 도대체 왜 이렇게 움직이는지 이해하기 어렵다는 거죠. 뭐 현재 자금의 흐름을 봐도 공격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래로 내려가려면 뭐 매도세가 확보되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부분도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해외 증시가 뭐 내려도 전혀 국내 증시는 반응을 안 하니까 어쨌든 뭐 오늘까지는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